안녕하세요. 동네수의사입니다. 오늘은 고양이의 대표적 심장병인 에이치씨엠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릴까 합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에이치씨엠은 Hypertrophic Cardiomyopathy의 줄임말인데요. 우리말로 하면 비대성 심근병증이에요. 이 질환은 유전성 질환이고 심장 근육이 점점 두꺼워지는 질환인데, 심장 근육이 점점 두꺼워지게 되면 심장 안의 내강, 공간이 좁아지게 되죠. 그렇게 되면 좌심실에서 좌심방으로 혈액이 역류하게 되고 좌심방이 점점 커져서 불룩하게 되는 심장질환입니다. 증상을 보면 첫 번째는 고양이가 빈호흡, 호흡을 되게 가빠르게 하거나 그 다음에 호흡 곤란, 기침 등이 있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식욕 부진, 세 번째는 체중 감소, 네 번째는 이제 발바닥이 좀 검붉은 색으로 돼요. 혈액순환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생기는 거고요. 다섯 번째는 활동량이 감소할 수 있습니다. 합병증은 뭐냐면 혈액 역류로 인한 폐수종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그 폐수종은 이제 폐에 물이 차는 질환이고, 이제 혈액순환이 잘 안 되게 되면 혈전이라고 해서 그 혈관 속에 피딱지가 생기게 되면 혈전이 형성됨으로 인해서 후지마비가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혈전이 뒷다리로 가는 동맥을 막아서 괴사가 진행될 수 있고요. 그리고 심한 경우는 전신 순환장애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청진을 해서 심잡음을 청취하게 되는데, 보통 강아지들은 판막 질환이 많기 때문에 심잡음이 생기면 바로 심장병을 의심해 볼 수 있는데, 이 비대성 심근증은 심잡음이 들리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 프로비엔피 키트라고 하는 키트를 찍어서 일단 양성인지 음성인지 좀 확인도 해보고, 추가적으로 엑스레이랑 심장 초음파를 해서 이제 확진을 내리게 되고요. 잘 생기는 호발 품종은 메인쿤, 렉돌, 샴, 아메숏, 브리티시 숏, 페르시안 고양이가 있고요. 심장 초음파를 했을 때 이제 심근의 두께를 재는데 보통 영 점 육 센티미터가 넘으면 안 되거든요. 엘에이에이오 ratio라고 해서 이 비율이 일 점 오 이하가 정상인데 이 이상이 되게 되면 심한 경우가 되고요. 그리고 이 에이치씨엠이 심하거나 만성적으로 진행이 되게 되면 이 심근벽이 비후돼 가지고 심근벽에 충분한 혈액 공급이 되지 않아서 괴사성으로 뚫어버리게 되는 좌심실벽 박리 현상이 나타나게 되면 예후는 아주 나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치료는 보통 산소 공급을 하고, 흉수가 찬 경우는 흉수천자를 하게 되고, 이뇨제를 복용하고 음수량을 늘리고 약물 공급을 해서 이제 지속적으로 관리가 필요한 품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처럼 이제 고양이들은 강아지보다 더 내색을 안 하게 되고, 그리고 증상이 거의 무증상으로 지나칠 수 있기 때문에 면밀히 살펴보시고, 우리 고양이가 만약에 유전적으로 호발 품종이라고 하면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프로비엔피 키트나 엑스레이 검사를 꾸준히 해서 그 어느 정도 증상이 나타나기 전에 예방하는 게 최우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크리스마스가 다 돼가는데 오늘 이브네요. 크리스마스 잘 보내시고 연말 잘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자, 안녕히 계세요. 안녕.